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난 한명숙 전 국무총리의 뇌물수수 사건에 대해 검찰 수사의 문제점을 언급하며 재조사 필요성에 공감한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치타파입니다. 자, 추 장관은 이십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 참석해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은 이미 확정 판결이 난 것이라면서도 증인이 남긴 방대한 비망록을 보면 수사기관이 고도로 기획해 수십 차례 수감 증인을 불러 협박, 회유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는 그러면서 채널에이 사건도 기획, 회유, 협박, 성공하지는 않았지만 얼마나 집요한지 알고 국민의 공분을 샀다며 이같이 발언했습니다. 자, 채널에이 사건. 네, 전형적인 검언 유착 사건. 다들 아시죠? 자, 일단 오늘은 일단 이 검언 유착 일단 패스. 네, 검찰 윤석열 일단 패스. 자, 그러면서 한번 과거사를 정리했다고 해도 검찰이 다시 그런 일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다며 끊임없이 거울을 들여다보듯, 거울 보듯, 네, 맞습니다. 반복적으로 살펴야 한다는 게 저의 소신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는 더불어민주당 김종민 의원이 한 전 총리 사건 연루자인 한만호 씨가 비망록을 통해 검찰에 회유와 협박이 있었다고 주장한 내용을 거론하며 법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일부 일탈 행위가 있었던 것인지, 검찰 수사 관행에 잘못이 있는지, 아님 정치적 의도가 있는지 명백하게 밝혀져야 한다고 요구한 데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자, 이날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도 당 최고위원회에서 한 전 총리는 사법농단, 검찰 강압수사의 피해자라며 법무부와 검찰, 법원을 향해 명예를 걸고 스스로 진실을 밝히는 일에 즉시 착수하시길 바란다고 재조사를 촉구하였습니다. 자, 이 같은 여당의 요구에 추 장관은 검찰 개혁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고 특정 사건과 연관성에 집착하기보다 풍토를 개선하는 제도 개선을 위해 문제가 있는지 구체적 조사가 필요하다는 점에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는 과거 검찰의 수사 관행에 상당히 문제가 있다면서 절차적 정의 속에서 실체적 진실도 정당할 수 있다는 것을 이런 사건을 통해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자, 추 장관 발언 이후 조재연 법원 행정처장은 확정 재판에 대한 의혹 제기가 증거가 될 수 없다며 의혹 제기만으로 과거의 재판이 잘못됐다는 식으로 비춰질까 염려가 된다고 말하며 선을 그었습니다. 조 처장은 국무총리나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특별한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다라며 억울한 사정이 있으면 재심을 신청하고 재심에 의해 밝혀지도록 법에 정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한편 추 장관의 발언을 들은 자, 우리의 외로운 늑대, 외로운 늑대, 진중거이, 거이거이, 진중거이. 자, 진중거이가 한마디를 빼놓으면 너무 섭섭하겠죠. 자, 더불어민주당이 한명숙 전 국무총리의 뇌물수수 사건 재조사를 요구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공감을 나타난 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용 언론 통해 세계를 날조하는데 도가 텄다고 라고 비판을 페이스북에 하였습니다. 자, 외로운 늑대, 우리의 관종 진중거이, 예, 진중거이 얘기는 여기까지. 네, 더 이상 꺼져. 네, 더 이상 안 됩니다. 네. 자, 자, 이처럼 한명숙 전 총리의 그 억울한 옥살이, 예, 저도 개인적으로 정치타파도 개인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징역에 들어갔을 때 눈물을 흘리고 여러 사정이 많이 있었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너무 억울하다는, 돈 준 사람은 없고 돈 받은 사람도 없는데 징역형이 확정이 돼서 징역에 들어가신 거였거든요. 근데 이러한 건에 이 억울함, 이런 억울함이 한명숙 전 총리의 억울함이 빨리 좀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 브리핑 정치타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